엠페이스 리프팅은 어떤 환자분들에게 추천되나요?
어, 엠페이스 리프팅은 대개 이제 한 삼십 대가 되면서 어, 피부가 뭔가 처짐이 느껴지는데, 우리가 진피를 좋아지게 하는 레이저도 하지만 어떤 근육이 좀 처지는 것 같은 걸 느끼기 시작하는 삼십 대 이후 누구에게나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. 물론 이제 나이가 아주 많아지면 그 효과가 아무래도 좀 적겠죠. 그러니까 어, 비교적 삼십에서 오십 대, 육십 대까지가 보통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즉각적인 효과도 있고 부작용도 없기 때문에 뭐 중요한 날이 있기 전에 바로 하시는 것도 상당히 추천됩니다. 어, 결혼 전에 하는 거 당연히 좋고요. 그래서 결혼 전에 신부와 또 아니면 신부 어머니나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시술 받고, 어, 중요한 행사 같은 거를 하시면 부작용도 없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 안 하고, 어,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